민재 거미 노래 또 불러보세요.
거미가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끊어집니다. 햄님이 돌아오면 거미가 줄 타고 올라갑니다.
뿅.
네, 옵니다. 거미가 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 오면 끊어집니다. 햄님이 방귀 쫓아온 거미가 줄 타고 올라갑니다.
아저씨한테 얘기해. 거미줄 치우라고.
싫어요.
<laughs> 민재 거미줄 좋아해요.
이제 거미줄 좋아해요. 여기 잘했어요. 황색이다. 이제 볼게요.
뭐래?
하얀색이다. 민재 보게요.
거미줄 놔두래?
<laughs>
민재 거미도 좋아해요?
어? 돌고래다.
돌고래.
안녕.
안녕.
민재 가네? 인사해, 돌고래한테 민재 간다고.
안녕하세요.
돌고래한테 인사했어요? 안녕하세요. 그렇게 예쁘게 했어요.
안녕하세요, 누구예요?
<laughs>